안녕하세요, 윤범TV 윤범입니다. 언제나처럼 가루로 쉽게 때려 만드는 로제떡볶이. 정말 많은 분들이 오랫동안 신청해주신 요리예요. 솔직하게 말하면 일부러 안 한 거거든요. 왜냐? 여러분은 이미 이걸 하실 수가 있어요. 항상 말하는 거지만 제 채널은 레시피도 알려드리지만 거기서 그치지 않고 요리에 대한 응용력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노력을 하고 있는 채널이에요. 여러분들한테 이미 공개했던 신땡떡볶이 가루, 크림가루 요 두 가지를 섞으면 바로 로제떡볶이가 탄생합니다. 따로 노력을 드릴 필요가 없어요. 이미 여러분한테 공개를 했기 때문에. 제 구독자분들은 이미 아실 텐데 제 채널 영상 보면은 이미 최초가 굉장히 많아요. 이것도 아마 최초가 될 거예요. 로제 떡볶이를 가루로 만드는 가루 로제 떡볶이죠. 가루 로제 떡볶이. 제 입으로 말하긴 부끄럽지만 이런 게 바로 클래스다. 제 영상의 특징이 있는데 심플하고 깔끔하게 일부러 시간 질질 끌고 그런 거 없습니다. 재료 설명 한번 빠르게 하고 바로 빠질게요. 휘핑크림, 신땡떡볶이 가루, 크림가루, 물, 오뎅 두 장, 밀떡 이십오 개 요거만 있으면 끝이고 떡은 쌀떡, 밀떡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이 이상의 자세한 설명은 링크 띄워드릴 테니까 그걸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전문점 따라잡기니까 따로 말이 없어요. 오늘도 바로 시작!
All of the snow in this winterland used to look so pretty, now making me moody. In the deep woods, alone with my feels, spent too much time thinking. In the end, you won't be with me. Maybe I'm just getting it now. Time I took a little time out. Demons really catching up. I mean, what if there's no meaning? Oh, my heart is slowly bleeding. You said we still got today.
때깔 미쳤죠? 조리법도 미쳤고 영상 처음에 말했듯이 여러분은 이걸 이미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응용법을 몰랐을 뿐이에요. 이 부분은 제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인데 자랑하려고 그런 게 절대 아니고 제 수준으로만 생각하다 보니까 여러분이 알아서 응용해서 드실 줄 알았어요. 이 부분은 제가 인정을 하고 사과를 드리면서 앞으로는 좀 더 쉽게 여러분이 다가올 수 있도록 저도 좀 더 다가가겠습니다. 이거는 따로 굳이 먹지 않아도 무조건 맛있는 맛이고요. 맛없으면 저 때리셔도 마늘하고 양파 이런 거 아무것도 안 넣었는데 맛이 난다고? 사기 아니야? 신땡하고 크림가루 영상 보면 알텐데 여기 안에 가루로 다 들어가 있어요. 우유, 마늘, 양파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가루로 해서 다 들어가 있다니까요. 속는 셈 치고 한번 따라 하셔도 절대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저는 물을 세 컵 넣었잖아요. 세 컵. 밀떡은 금방 익기 때문에 두 컵만 넣어도 되거든요. 근데 밀떡 말고 쌀떡을 하실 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분들은 물을 세 컵 넣어야 되거든요. 밀떡보다 쌀떡이 익는데 좀 더 오래 걸리기 때문에 쌀떡은 세 컵, 밀컵은 두 컵, 그리고 조리 시간은 끓는 기준부터 십 분 정도. 상황과 여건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뵐게요.